아, 제발 나 좀 도와줘. 아, 선거운동하는데 자원봉사가 없으면 너무 민망하다. 아, 당연히 밥도 사주지. 아유, 밥도 쏘고 교통비도 쏘고 내가 다 챙겨준다니까. 아, 그것도 내가 챙겨준다니까. 야, 나 그렇게 초조한 사람 아니야. <laughs> 다.
아, 이거 어쩌죠? 저희가 공직선거법 때문에 음식물도 그렇고 다른 돈도 드릴 수가 없어요. 자원봉사자한테는 그런 걸 드리는 게 일체 금지되어 있어서요. 아유, 그죠? 그럼 다음 기회에 같이 해요. 네.
엄마, 그렇게 전화 뺏어가 버리면 어떡해. 너무한 거 아니야?
너무하는 건 내가 아니라 네 상식이야. 너 까딱 잘못하면 선거법 위반으로 처벌받는 거 알아 몰라?
어?
아휴, 내가 진짜 못 살아. 너 당장 방에 들어가서
네.
공직선거법 딸딸 외워온다.
네.
실시!
네.
선거에는 많은 이해관계가 얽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이해관계를 두고 적지 않은 선거법 위반 행위가 일어날 수 있는데요. 이를 방지하기 위해 공직선거법에서는 선거 전 후보자 공천에서부터 선거운동 중 그리고 선거가 끝난 뒤 답례에 이르기까지 전 과정에 걸쳐 금품 등의 제공에 대한 제한을 두고 있습니다. 이를 위반할 경우에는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엄격한 처벌을 받게 되는데요. 꼭 기억해야 할 내용은 무엇이 있는지 함께 보시죠.
다 외워왔어?
네.
자, 그럼 이제 하나하나 짚어보자. 자, 첫 번째, 선거운동을 할 때 자원봉사자가 열심히 일해줬어. 고맙다고 수고비를 드리는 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두 번째, 선거운동 시작 전에 선거사무원이 일을 엄청 많이 해줬어. 수당을 드리는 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세 번째, 이번엔 꼭 맞춰야 돼. 선거가 끝난 다음에 선거 구민이 보내준 성원에 대한 고마움의 표시로 답례품을 돌리는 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너 정치인 되겠다는 애가 이런 법도 모르면 어떡하니?
<laughs> 엄마, 정치는 원래 머리가 아니라 이 마음으로 하는 거래잖아.
하, 당장 가서 다시 외워와.
네.
정당 공천 과정의 공정성과 정당 운영의 투명성을 높이기 위해 공직선거법에서는 후보자 추천 단계에서부터 금품수수의 행위를 엄격히 제한하고 있는데요. 정당이 특정인을 후보자로 추천하는 일과 관련해 금품이나 재산상의 이익, 공사의 직을 제공하거나 그에 대한 의사표시, 약속, 승낙 모두 금지되어 있습니다. 특히 선거일 전 백오십 일부터 선거일 후 육십 일까지 후보자와 그 배우자 그리고 그들의 직계존 비속과 형제 자매에 대해서 명목을 불문하고 금품 및 재산상의 이익을 제공한 행위는 모두 정당 후보자 추천과 관련으로 판단하여 처벌받게 됩니다. 선거 사무관계자에 대해 수당과 실비를 지급할 때에도 엄격히 준수하셔야 하는 사항이 있습니다. 선거사무장, 선거연락소장, 선거사무원 활동보조인, 회계 책임자에 대해서는 수당과 실비를 지급하는 것은 가능합니다. 하지만 정당의 유급 사무직원이거나 국회의원과 그 보좌관, 비서관, 비서이거나 지방의회 의원인 경우에는 실비만 보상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는 선거운동에 대한 수당 및 실비이기 때문에 선거 기간이 시작되기 전에는 수당과 실비를 지급할 수 없습니다. 선거법 규정에 의한 것을 제외하고는 명목 여하를 불문하고 수당과 실비 외 금품 및 기타 이익을 제공하거나 자원봉사자에게 선거운동의 대가로 음식물을 제공하거나 선거사무원이 아닌 사람에게 선거운동의 대가로 금품을 제공하는 것은 명백한 위법에 해당하니 조심하셔야겠죠. 선거가 끝난 다음에도 유의하셔야 됩니다. 선거일 후 후보자와 후보자의 가족 또는 정당의 당직자가 선거구민에게 축하 위로 답례를 할 때 금품 및 향을 제공하거나 방송, 신문, 잡지 등에 광고하는 것, 자동차 행렬, 무리를 지어 행진하는 것, 거리에서 연달아 소리를 지르는 것은 금지되어 있습니다. 당선 축하회와 낙선 위로회는 일반 선거 구민을 대상으로 개최할 수 없으며 선거 사무 관계자 외 자원봉사자에게는 음식물 제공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현수막을 설치할 경우 선거일 다음 날부터 십삼 일 동안 해당 선거구 안에 읍면동마다 일 매 현수막을 게시하는 것만 가능하다는 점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공직선거법에서는 기부행위 금지 위반 죄 외에도 매수 및 이해유도죄에 대해서도 규정하고 있습니다. 금전 물품을 제공하거나 이에 대한 의사표현, 약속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은 기부행위 금지 위반죄와 유사하지만 매수 및 이해유도죄는 그 중에서도 타인의 투표에 영향을 줄 목적이거나 자신 또는 타인의 당락을 목적으로 하거나 선거운동에 이용할 목적이라는 주관적 요건이 성립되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인 위반 사례들을 살펴볼까요?
타인의 투표 의사에 영향을 줄 목적이나 자신 또는 타인의 당락을 목적으로 선거인이나 타 정당 혹은 후보자의 선거사무장, 대담 토론자, 투표, 사전투표, 개표의 참관인들, 선장 입회인에게 금품이나 재산상의 이익을 주는 것은 위법한 행위입니다. 선거운동에 이용할 목적으로 학교나 공공기관, 종교단체, 노인단체, 시족단체 등 기관, 단체, 시설은 물론 야유회, 동창회, 친목회, 향우회 등 선거구민의 모임이나 행사에 금전, 물품 등 재산상의 이익을 제공하는 것도 안 되겠죠. 또한 선거에 영향을 미칠 목적으로 인터넷 홈페이지에 게시글을 올리거나 전자우편, 문자메시지를 전송하게 하고 금품이나 그 밖의 이익을 제공하는 것은 명백한 위법 행위이며 정당의 명칭 또는 후보자의 성명을 나타내거나 그 명칭, 성명을 유추할 수 있는 내용으로 투표 참여를 권유하는 행위를 하게 하고 대가를 제공하는 것도 위법에 해당합니다. 이러한 위법을 저지를 시 공직선거법에 의거 징역 또는 벌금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엔 제대로 외워왔어?
네.
자, 그럼 첫 번째, 사람들한테 너한테 유리한 글을 올리게 하고 밥을 사준다.
안 된다.
그렇지. 두 번째, 동창회 가서 너를 좀 잘 봐달라고 통 크게 치킨을 쏜다.
안 된다.
그렇지. 아유, 역시 내 딸. 한다면 한다니까. 자, 그럼 이대로 트리플 크라운 가자. 세 번째, 투표에 참여 안 한다는 사람들한테 어, 투표에 참여하면 문화상품권을 준다고 한다.
된다!
안 된다.
아, 안 되는구나.
아유, 투표 의사에 영향을 주려고 금품을 제공하는 것 자체가 안 된다고. 다시 가서 외워와. 응? 아휴.
민주사회에서 민주시민의 정치적 판단은 온전히 자신의 의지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국민이 자신의 진정한 참정권을 발휘할 수 있도록 깨끗한 선거에 앞장서 주시기 바랍니다.